이번 광복절 연휴 장 보실 계획 있으신가요? 대형마트들이 연휴맞이 반값 할인전을 열었습니다. 먼저 이마트입니다. 팔월 십사일부터 옛날 통닭 한 마리가 삼천사백팔십 원, 십사일과 십오일엔 삼겹살 목심이 반값, 십육일과 십칠일엔 브랜드 한우가 반값입니다. 민물장어, 생오징어도 할인하네요. 롯데마트도 통큰데이를 엽니다. 거봉, 키위, 메론 등 과일과 삼겹살, 한우, 소불고기까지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. 팔월 십오일부터 사일간은 시장 통딸기 한 마리 사천구백오십사 원, 두 마리는 구천팔백칠십이 원입니다. 또 십오일엔 대란 두 판이 오천구백구십 원, 십육일엔 봉지라면 투 플러스 원 행사합니다. 홈플러스는 미국산 삼겹살 목심을 백 그램당 구백구십 원에 판매합니다. 복숭아, 포도 등 여름 과일도 할인, 팔월 이십일까지는 한돈, 미국산 소고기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. 이번 연휴 마트 가실 땐 행사 날짜 꼭 확인하시고 필요한 먹거리는 알뜰하게 장 보시길 바랍니다. 인생토닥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